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공식 사주 경금 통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금은 봄의 경금, 봄의 경금은 키워야 될 금입니다. 여름의 경금은 자라고 있는 금인데 문제는 여름은 더운 계절이기 때문에 금이 물렁물렁해집니다. 가을의 금은 다 키운 금입니다. 근데 이 다 키운 금을 다시 키우면 망합니다. 빌어먹을 사주로 쓸데없는 짓만 합니다. 그리고 재관인이 안 됩니다. 갑을목운이 오면 토를 극해서 토생금으로 막으니 좋은 사주입니다. 경금일주는 강하면 부러집니다. 약하면 쓸모가 없는 사람입니다.
가을에 갑목나무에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목이 물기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물기가 없으면 죽은 나무입니다. 그런데 갑신 위에 있는데 물기가 있는가라고 의심이 가겠지만 신중 임수가 있어서 물기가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사항은 반드시 갑목이 물기가 있어야 된다. 물기가 없으면 죽은 나무다. 죽은 나무는 열매를 맺을 수도 꽃을 피울 수도 없다. 자, 봄의 갑목에는 열매도 열리지 않지만 혹시 열었다 하더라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자, 사월 이후부터 열매의 맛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후부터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주를 풀다 보면 욕지에 들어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욕지는 대체적으로 나쁘고 특히 축월은 고철덩어리입니다. 경금은 까마귀로 오합지졸입니다. 그래서 대장이 없고 법 질서가 없습니다. 그러나 잘 익었습니다. 그래서 의리, 하극상, 혁명을 의미합니다. 자, 신금은 꽁. 그래서 신금은 경금을 보면 상처를 입습니다. 신금은 씨앗입니다. 씨앗이 경금으로부터 상처를 입으면 발화가 되지 않습니다. 경금은 신금을 봐도 표피이기 때문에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특히 이런 사주가 있다면 물속에서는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자, 목은 성장, 분산, 토는 조화, 금수는 가공, 분석, 연구, 실험. 다른 일간들은 극이나 충을 받으면 흉하지만 경금은 극을 받지 않으면 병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때 경금이 극을 너무 심하게 받아서, 즉 화극금에서 금이 녹아서 물이 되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 신금은 화극을 심하게 받으면 폐병 환자입니다. 그리고 경금은 스스로 일거리를 만듭니다. 그래서 십간 중 제일 강하고 용감, 열정, 통솔력, 강자에 강하고 약자에 약합니다. 그래서 경금 임수는 근본이 음입니다. 그래서 표현력이 좋고 따뜻한 면이 있습니다. 을목정화는 근본이 양입니다. 그래서 종을 잘 하지 않습니다. 경금은 독단적, 순박, 낭만으로 여자가 잘 따릅니다. 경금은 흙이 많으면 묻히고, 즉 매금되고, 물이 많으면 물에 빠지고 쇠 녹이 있습니다. 화가 많으면 금이 녹아서 역할이 없습니다. 목이 많으면 을목의 역할이 안 됩니다. 경금일주 묘월생은 부모가 망했거나 인묘월생은 부모가 유산을 줘도 싹 망하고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일간에 상관없이 경금이 있는 사람은 의리가 있습니다. 종혁격은 거의 좋은 사주가 많습니다. 여자는 과부, 활인지명, 너무 강해서 녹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집을 꺾을 자가 없습니다. 경금은 태강, 태약, 조열하면 제 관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풍파가 많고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경금은 또 갑을목일주는 가을생이 좋습니다. 자, 경금이 다른 천간과의 관계를 알아보면 진술충을 했는데 내 배우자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배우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배우자 자리를 충했기 때문에 배우자의 문제가 반드시 생기고 배우자가 흉합니다. 이렇게 되면 직장, 배우자, 자식이 모두 좋습니다. 인중 갑목이 꽃이 피었습니다. 인중병화로 그릇이 큽니다. 그러나 사중병화는 그릇이 작습니다. 이때 묘술하면 상관이 없습니다. 목이 목극토로 댐에 물을 흐를 수 있도록 구멍을 만들어주면 임수가 흘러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배우자의 희생은 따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은 경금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